정말 시간이 걸리더라도 뭐 저희한테 저희가 하고자 하는 축구, 저희한테 맞는 감독님을 찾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조금이라도 유명한 감독의 이름이 등장하면 돈이 없어 선임 못한다는 의견들은 한국 축구의 루틴입니다. 실제로 선임 실패의 이유로 연봉이 맞지 않았다는 협회의 보도 자료도 익숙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명목 GDP 세계 10위를 달성했었던 한국이고 올해 5월 기준 경상수지가 10조 원에 육박하는 국가이자 대부분의 뉴스에서 한국을 경제 강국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라는 카테고리만 오면 유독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가난한 나라로 표현하고 연봉이 비싼 감독은 꿈도 꿔선 안 된다는 회의론이 일반적이고, 이는 한국이 스스로를 선진국이라 쉽게 부르지 않던 20년 전과 일치합니다. 즉, 산업의 모든 분야는 발전했는데 축구와 돈이 연결된 주제에선 목소리가 급격히 작아집니다. 경제성장 그래프만 지켜보고 2002년 한국 경제 규모에서 히딩크였다면 2024년에는 누가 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산수의 영역이지만 현실은 정반대에 있습니다. 20년 동안 많은 것이 변했지만 왜 한국 축구는 세계적인 감독은 꿈도 꾸기 어려울까요? 경제력과 축구 감독의 연봉에 대한 의문이 고조되었던 기점 중 하나는 비엘사 감독 선임 실패입니다. 언제나처럼 많은 사람들이 리즈 시절 비엘사의 100억 연봉을 상기하여 한국엔 절대 오지 않을 것으로 확신했고 실제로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 반전은 비엘사의 행선지는 일본이 아니라 우루과이였습니다. 당시에 일부 사람들은 우루과이가 남미치고 잘 산다며 애써 한국이 돈 경쟁에서 진 것이 당연하다는 반응이었지만 알만한 사람들은 그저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한국과 우루과이의 국내 총생산 차이는 30배에 육박했습니다. 우루과이 경제는 한국의 소도시 한 개 수준입니다. GDP가 꼭 축협의 예산과 정비례는 아니고 인구와 축구팬의 숫자도 중요합니다. 우루과이는 남미에서 1인당 GDP가 준수한 나라는 맞지만 이마저도 한국과는 비교하기 어렵고 24년 기준 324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축구를 통해 벌 수 있는 매출은 한국과 비교해 한계점이 분명합니다. 누군가는 한국이 고액 연봉 감독을 선임하면 마치 나라에 큰일이라도 생기는 것으로 표현하지만 이는 한국 경제를 과소평가하다 못해 아예 모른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기준이라면 우루과이는 비엘사 선임으로 국가부도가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루과이가 비엘사 사단 6명에 지급하는 연봉은 400만 달러로 알려졌고 이는 대한축구협회에서 감당할 수 없던 규모이고 클린스만에 지급한 연봉보다 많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30분의 1 경제 규모의 우루과이는 왜 그런 파격적인 베팅을 했을까요? 이는 우루과이 이그나시오 알론소 축구협회장의 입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전보다 경제적으로 더 중요한 투자를 결정한 이유는 AUF에게 실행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비전이 있기 때문이다. 또한 이 투자는 현재의 매출뿐 아니라 미래의 수익률에 영향을 줄 것이고 전 세계에 우루과이 축구를 더 홍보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마치 사모펀드의 회장 같은 발언입니다. 그는 감독 연봉이 버리는 돈이 아니라 미래 이익에 영향을 주는 투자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맞다 아니다의 100% 정답은 없고 경제에 대한 이야기는 변수가 가득하지만 한국은 비교적 저렴한 국내 감독으로 올림픽 예선을 치렀고 본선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만약 한국 축구가 파리 올림픽에 나타났다면 중계권, 광고, 스폰서 등에서 상당한 매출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하다못해 동네 치킨집 사장님들마저도 파리 올림픽 기간 동안 특수를 누렸을 것입니다. 축구의 성적은 협회뿐 아니라 관련 산업의 수익률에 영향을 끼치고 최대한 싼 감독을 영입하는 것은 당장에는 지출을 아낀 것으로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매출을 하락시킬 수 있는 1차원적인 주제입니다. 여기서 전세계 축협의 고민은 비싼 감독을 선임했다고 본선에 진출했을까란 만약입니다. 다른 산업과 비교해 어려운 포인트입니다. 축구의 성적을 산술적으로 계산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루과이 협회장은 덧붙입니다. 우리는 대표팀과 새로운 세대가 통합되길 원합니다. 지난 50년간 우리를 4번이나 월드컵으로 보내준 황금 세대들이 있고 안타깝게도 그들의 경력이 끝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코파 아메리카에 출전하게 될 것입니다. 중대한 도전이며 감독의 업무는 다음 세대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전 세대와 통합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월드컵, 올림픽, 코파 아메리카입니다. 비엘사 감독의 직접적인 업무는 우루과이 축구의 나머지 구조에도 스며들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 축구의 등불이 될 것이고 우리가 내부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엘사의 합류로 인해 새로운 스폰서들과의 대화가 시작되었고 곧 알려질 것입니다. 요약하면 비싼 연봉의 이유를 우루과이 팬들에게 납득시키기 위한 회장의 설득에 가깝고 감독은 A 대표팀뿐 아니라 우루과이 축구계 전반에 영향을 줄 것이며 그에게 줄 연봉을 위해 비엘사의 이름값으로 더 많은 스폰서와 협상을 시작했고 축구의 발전과 추가적 수익이라는 투트랙 업무 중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루과이는 지난 월드컵에서 포르투갈과 한국에 밀려서 월드컵 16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협회장의 비엘사 선임이 성공인지 실패일지는 결국 성적에 달려있고 우루과이 축구협회의 매출에 달려있습니다. 한국이 우루과이의 축구로는 이기고 돈 싸움으로는 패배한 넌센스이기도 합니다. 이번 코파 아메리카에서 우루과이는 상대가 브라질이긴 하지만 8강에 진출했고 다음 월드컵 16강에도 진출한다면 비엘사 사단 연봉의 수배에 이르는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감독 회장 일동이 장렬하게 책임지고 떠날 것입니다. 우루과이 축구협회의 집행위원은 말합니다. 어제 계약서의 초안이 쓰여졌고 오늘 변호사들의 업무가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해외에서 독점적인 업무를 했던 전문가들과 일하고 있고 우루과이 스타일의 계약서가 아니라 일반적인 해외 스타일의 조항들을 삽입하였습니다. 우리는 높은 투자 그리고 가능한 빠른 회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루과이 축구협회의 경제적 타격은 최소화될 것입니다. 자금 흐름에 지장이 없도록 지급 시기의 조정을 통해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이번 건은 투자이며 우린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투자보다 높은 수준이 될 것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규모의 수익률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점을 의심했던 일부 스폰서들은 가능한 빨리 계약 완료를 알기 위해 지금도 우리에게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모두의 이익을 위해 가능한 빨리 계약서에 서명을 할 것이고 이제 변호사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클린스만의 위약금으로 인해 감독을 위한 예산이 20억이 남아있다고 알려진 한국 축구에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들에게도 비엘사 선임을 위한 예산이 원래는 없었습니다. 집행위원회 인터뷰 이후 일주일도 지나기 전에 전세계 언론은 우루과이의 비엘사 선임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한국축구협회가 패배한 대상이 우루과이임이 밝혀진 순간입니다. 국가 경제는 30배의 차이가 있더라도 돈의 흐름을 통해 감독의 이름이 바뀌기도 하는 곳이 축구판입니다. 1876억의 예산을 가진 한국축구협회와 비교 불가능한 예산을 보유한 우루과이가 돈싸움에서 이긴 이유는 외부의 자본이었고 미래 이익을 바탕으로 싸움을 펼쳤습니다. 우루과이 집행위원회의 언어를 종합하면 체육단체가 아니라 일반적인 기업의 투자자에 가까운 색깔입니다. 별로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휴대폰 필요할 때 여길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단통법 폐지 이슈로 전환지원금 최대로 나오고 오직 아정당에서만 가능한 비밀지원금도 있습니다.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혜택 100% 제공. 거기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두면 최대 77만원 손해인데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꼭 챙겨가세요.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전화해보세요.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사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축구가 단순 체육이 아니라 산업이 된 지는 이미 오래이고 대부분 국가들의 축구협회는 이미 기업의 형태를 띠고 있으며 이익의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축협의 최대 업무가 성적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일반 사기업과 동일하게 매출이 1차적인 목표입니다. 각 나라 리그와 사모펀드의 파트너십은 이제 뉴스거리도 아닌 시대입니다. 가능한 많은 돈을 벌어야 성인 대표팀 연령별, 유소년 단계까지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못 벌지만 성적을 내겠다는 투자 없이 사업을 확장하겠다와 같은 수준의 발언입니다. 한국축구협회는 A매치 입장료를 포함해 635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스포츠토토 지원금 225억과 국민체육진흥기금 108억도 받고 있습니다. 세금과 관련한 금액은 현재 수준이 적절해 보입니다. 가끔 비싼 감독을 선임하면 혈세가 낭비된다는 표현이 있는데 협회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635억의 매출입니다. 그 금액은 성장 요소가 다분하기 때문입니다. 경제력이 곧 축협의 예산은 아니고 인구와 축구팬의 구매력 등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세계 10위 언저리의 경제력과 5175만의 인구, 나아가 A매치마다 티켓 구매를 위한 클릭 싸움이 펼쳐지는 나라입니다. 축구를 통한 매출 확장이 불가능한 인프라가 아니고 우루과이 협회장이 인구 300만 명대를 대상으로 수익률 증가를 외쳤던 것에 비해 절대적으로 유리한 환경입니다. 감독 선임 기사의 일부는 비싸서 못 산다는 의견, 또 다른 의견은 성금을 낼 테니 선임하라는 목소리입니다.
한국은 개인 방송 BJ가 별풍선을 통해 1분기에 약 66억 원을 벌어들인 나라입니다. 4분기 수익으로 환산하면 펩 과르디올라의 연봉보다 많습니다. BJ 10명의 수익을 합치면 작은 나라 축구협회 예산을 능가합니다. 한국은 절대 빈민국이 아니고 구매력 또한 충분한 환경입니다. BJ는 모니터를 통해 먹방, 춤, 개인기, 말등 저마다의 용역을 제공하고 팬들은 응원의 의미로 별풍선을 보내는 구조입니다. 성금을 걷겠다는 사람들의 말이 터무니없는 주제가 아닌 이유는 축구라는 용역에는 분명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축구협회가 성금을 통해 감독을 선임하지는 않겠지만 팬들의 구매력을 활용하면 자금 마련이 불가능한 미션은 아니라는 의미이고, 우리보다 경제력이 약한 나라들이 가끔 터무니없는 금액을 베팅할 때에는 기획과 전략이 존재했습니다. 일부 국가는 감독 후보가 등장하면 그 사람의 전술, 성격, 커리어가 가장 먼저 대화됩니다. 협회의 지갑을 걱정하는 사람들은 흔치 않습니다. 프랑스에서 시즌권을 구매했고 서포터즈에 소속되어 있었기에 축구에 대한 대화를 자주 나눴지만 감독 연봉을 말한 사람은 10년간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클럽이나 협회에 돈을 주고 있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자신들을 감독 선임의 주체 중 하나로 여기고 있었고 커리어에 대한 밤샘 토론을 펼치곤 합니다. 배드민턴이나 컬링처럼 프로가 없는 스포츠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인 축구를 응원하는 팬들이기 때문이고 수익이 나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유난히 돈이 없어서 선임 못한다가 많이 등장하며 스스로의 체급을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질문에 오류가 있어 보입니다. 돈이 없다 이전에 왜 돈이 없을까? 혹은 왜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의 협회는 우리보다 더 많은 돈을 쓸까가 먼저 질문으로 등장해야 합니다. 농사에서 농기구가 없어 물상을 짓는 것과 농기구를 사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한탄과 포기는 제자리에 머물게 했고 고민은 해결책을 안겨왔습니다. 질문이 없으면 방법 찾기에 나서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 지금 상태라면 영원히 한국 축구는 소규모 자본을 통해 우리 수준에 맞는 감독들만을 후보에 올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알아서 협회는 돈이 없다고 비호해주기에 협회 차원에서 수익 증대에 목숨 걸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수준의 감독이란 무엇일까? 그 기준이 혹시 20년 전과 동일하다면 분명 수학적으로 아이러니이고 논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짜장면 값도 기초임금도 집값도 축구팬이 정품 나이키 유니폼을 사는 비율도 폭발적으로 상승한 2024년입니다. IMF 시절에 최대한 지출을 아끼자는 목소리는 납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4년 현재는 분명히 KFA의 수익률이 더 큰 과제이고 지출과 투자의 차이는 명백합니다. 투자는 절대 땅에 버리는 돈이 아닙니다. 극단적인 예시이지만 10억 감독으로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 실패하면 축구를 넘어 수천억에서 조 단위의 경제 손실이 불가피합니다.
그게 진짜 돈을 아낀 결과일까요? 축협의 고민은 결국 감독의 사우디처럼 300억을 쓰기엔 국민 정서에 맞지 않고 기준점을 어디에 둬야 할지, 또 투자한 만큼의 가치 창출이 예측 가능한지, 마지막으로 혹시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누군가 책임질 사람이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과감한 투자는 책임지겠다는 열혈이 없으면 불가능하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 하는 기업에는 안전한 그리고 고만고만한 업무들이 가득합니다. 참고로 서유럽 선진국들 잉글랜드, 독일, 프랑스 축구협회는 1년 예산이 5천억이 넘어갑니다. 한국과 그들의 명목 경제 규모는 과거에 비해 좁혀졌지만 축협 예산에선 3배가 넘는 차이가 있습니다. 빅리그가 있기 때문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잉글랜드 축협과 EPL은 별도의 기관이고 잉글랜드 축구협회는 리그가 아닌 FA컵을 통한 수익, 그리고 우리처럼 유니폼 판매와 A매치 관중 수입 더해서 웸블리 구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FA컵 하나의 기대 매출만 보더라도 결국 한국이 언젠가 서유럽 선진국 규모의 예산 확보를 위해서는 K리그의 압도적인 성장 외엔 불가능하고, 현실적으로 한국축구협회의 업무 롤모델은 서유럽 국가보단 기타 국가에서 찾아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 경제는 13위에서 10위 정도로 평가받고 있지만 카타르 월드컵 32개국 중 한국 감독은 연봉이 11위였고 우리 위에 5개국이 우리보다 작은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더 높은 연봉을 감독에 투자했고 그들의 경제는 감독 연봉 때문에 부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협회의 행정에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어왔지만 사실 오늘 영상은 비판 이전에 경제가 발전하는 한국에서 축구가 나아갈 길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단순 체육단체가 아닌 산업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기대감이 담겨 있습니다. 협회에는 분명히 여느 기업처럼 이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팀장을 설득하기 위해 밤새 PPT를 준비하는 젊은 직원이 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거대한 조직의 혁신이 일어나기 위해선 조직의 동력이 먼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한국축구협회 635억의 매출, 스폰서의 존재는 100% 팬에 의해서입니다. 다른 어떤 종목에서도 그 정도의 관중이 들어서지 않고 스폰서들이 매년 줄서지 않습니다. 손흥민 영상 하나만 업로드해도 수백만 명이 시청하고 토론을 펼치는 종목은 이미 특권을 안고 사업에 참여한 금수저입니다. 몇 주 전 무리뉴, 클롭만 데려올 수 있다면 성금을 내겠다는 사람이 각 게시판에 가득한 모습을 보고 개인적으로 놀라웠습니다. 한국은 역대 최초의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하고 교통비가 없어서 국민 성금을 모아서 나아가 푸스카스의 헝가리와 대결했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축구와 성금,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새삼 느꼈습니다. 한국 축구가 강해지려면 우선 돈을 벌어야 합니다. 먹을 게 없어서 새마을 운동을 펼치던 시기도 아니고 이제는 돈이 없어서 안 된다는 말은 진부한 주제이자 시대착오적입니다. 어떻게 볼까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월드컵 우승 이전에 한국이 언젠가 존재하는 모든 감독을 후보군에 올리고 연봉이 아닌 실력에 대해 토론하는 시대를 기원합니다. 월드컵 1승도 못 올리던 나라에서 EPL 득점왕이 나타나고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중 하나가 명목 경제세계 10위를 달성했으며 1인당 GDP가 일본을 추월한 현실에 비하면 망상은 아닙니다. 축구라는 주제가 더 많은 사람들의 오락이자 하루의 동력이 되길 기원합니다.